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네, 저희 메이저 기성 글러브 지금 현재 생산하는 글러브 전의 공장에서 생산한 거의 마지막 글러브죠. 요거 글러브는 이제 품절입니다. 2등급이고요. 블루, 그 다음에 실버. 이 실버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죽이 아닙니다. 극세사 원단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B급입니다. B급. B급이 뭐냐? 약간의 스크래치, 약간의 얼룩, 또는 뭐 제가 판단하기에 조금 정상품보다 살짝 아주 미세하게 조금 뭔가 흠이 좀 있다. 이 정도를 제가 B급으로 분류를 했고요. 기존 공장은 좀 그런 편차가 좀 있었어 가지고 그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었고 B급이었습니다. 그런 어떤 흠집이라든지 미스된 부분, 사용상의 문제가 없는 미스로 인한 거는 반품 교환이 안 되고, 각잡기를 한 글러브도 반품 교환이 안 됩니다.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주문하신 분이 초등학생으로 제가 생각이 돼요. 어쨌든 질문이 되게 어려웠고요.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웠던 질문이 굉장히 많았고, 제가 운전 중이었는데 오늘 오전에도 운전 중이었는데 막 답을 빨리 안 되고 저를 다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받아서 전화통화를 했어요. 그러지 마시라고. 예. 제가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질문에 대한 답을 빨리 안 하다고 다그치는 거는 좀 삼가해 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계속 요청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이게 기본 실사각잡기 추가하지도 않으셨는데 거의 실사각잡기를 주문하신 것처럼 저한테 <laughs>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본 공을 잡을 정도입니다. 진짜. 예, 받으셔서 왜 안 됐어요 하지 마세요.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이 구독자분이 알 거예요. 요 정도로 해서 공을 잡을 정도만 해드리는 게 기본 각잡기입니다. 만약에 나풀나풀하게 원하셨으면 실사용 각잡기를 추가 주문해 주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B급인 내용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모르는 부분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약간 봉제가, 그러니까 이게 터진 건 아니에요. 살짝 봉제가 밀린 거, 터져 보이지만 그런 거 전혀 사용상의 문제는 없고요. 가죽의 눌림이 좀 있습니다. 요거는 작업 생산하다가 만들다가 생긴 거고요. 그리고 가죽의 색깔 편차는 없고요. 약간의 여기 약간의 오염이 있습니다. 오염이 아니라 얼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재봉, 이 봉제를 하면서 미싱에 밀린, 가죽이 밀린 자국이 있고요. 나중에 또 얘기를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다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포구면에 가죽 자체에 있는 문양도 좀 있고요. 그리고 조금 하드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원래 이 끈하고 원피하고 그 가죽 본 가죽하고 색깔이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조금은 달라요. 예, 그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각잡기를 할 거고요. 자꾸 저한테 배꼽이 나오지 말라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제가 나무라는 게 아닙니다. 배꼽이 나오냐 안 나오냐는요, 각잡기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요. 제가 각잡기해서 해서 보내드리잖아요. 사용하실 때 이거 많이, 약지 많이 쓰시고 중지 많이 쓰시잖아요. 배꼽 나와요. 이건 각잡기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걸 요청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디 가서도 배꼽 안 나오고 그건 아니에요. 사용자가 배꼽 나오게 쓰면 배꼽이 나옵니다. 각잡기 업체에서 나름 업체들은 다 전문가들이고 매일 그걸로 이제 그게 일인 사람들이에요. 일부러 그 가공, 각잡기 가공을 할 때 배꼽이 나오게 하는 그런 업체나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잘못 알고 계셔서 제가 바로 잡아 드리는 거예요. 글러브질을 잘 하셔야 돼요. 배꼽이 안 나오려면. 네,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초등학생이시면 손이 작으실 건데 제가 오늘 이렇게 검지를 빼지 않을게요. 왜냐면 211로 착수를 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이게 되게 넓거든요. 성인용 글러브예요. 네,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어쨌든 한번 작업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왜 저는 두드리는 거 없나요? 이거 없나요? 또 물어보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영상을 요 부분 때리는 거 제가 좀 아까 안 한 것 같은, 안 찍었던 것 같아요. 작업은 했지만. 그래서 찍는 거예요 지금. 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앞에 아까 했어요. 했는데 영상에는 못 찍어서 제가 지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착수는 211 착수를 했어요. 211 끼셔야 될 것 같아요. 111을 끼신다고 하면 배꼽이 100%, 95% 나올 겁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가 부드럽게 이렇게 글러브질 할 만한 힘이나 손가락 길이가 안 되실 거예요. 혹시 모르죠? 뭐 손이 저보다 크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상관없는데 저보다 작다면, 네, 성인 기준 스몰 사이즈라든지 유소년, 초등학교 2, 3, 4 정도 학생이라면 안 돼요. 안 되실 거예요. 될 수도 있죠. 만에 하나. 근데 이제 211 착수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기본각 잡기 때문에 공을 잡을 정도, 그리고 배꼽이 나오지 않으려면 글러브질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두 개를 올려서 이쪽 아마 손가락이 짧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다고 해도 여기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손을 깊숙이 넣어서 최대한 손끝으로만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딸이 초등학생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질문이 조금 제가 이해하기 쉬운 질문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질문을 좀 설명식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고 싶습니다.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이게 파란색만 있나요? 빨간색은 혹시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좋은데, 혹시 파란색 있어요? 뭔 파란색을 얘기하는지 <laughs> 제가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버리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요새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주문해 주신 분은 예의도 바르셨고 다 좋아요. 저한테 사과도 하셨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은 저도 이제 학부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엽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런 글러브 제가 판매를 해야 되고 구입을 하시고 이런 거에 질문과 답을 할 때에 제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것도 말씀 안 드렸네요. 빠뜨리면 또 서운할 것 같아서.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서 박정땡님 어머님 이름으로 주문을 해주셨다고 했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주문해 주시는 분 말고 이 영상을 보시는 좀 젊으신 어리신 분들 또는 나이를 먹었어도 이제 개념이 없는 분들이 있잖아요. 꼭 제발 부탁인데 인사는 좀 해주시고, 또 제가 답변을 드리면 네 알겠습니다 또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럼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답변을 어떻게 보면 제가 답변을 드린 거에 답변을 주셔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조금 상식적인 서로의 소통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학생은 굉장히 예의 발랐고 끝에 제가 답을 드리면 또 마지막 답을 해주시고 정말 예의 바르고 좋았어요. 그 부분은 좋았어요. 근데 이제 너무 무리한 요구는 조금 제가 힘들었다는 점. 그리고 배꼽은, 다시 말씀드려요. 배꼽은 본인의 글러브질에 달려 있어요.
기본 각잡기니까 받으셔서 여기 힌지 부분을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거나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사실 많아요. 그냥 여러 가지 지금 좀 아까도 DM으로, 저 인스타 DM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 근데 답이 없어요. 반대로 제가 그분한테 무슨 질문을 던졌다고 칩시다. 네, 그분이 답을 해줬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아무 대답이 없다. 그럼 저한테 분명히 그 질문에 대답을 한 사람은 저한테 그랬을 거예요. 아, 버릇없는 사람, 이 싸 땡땡땡 뭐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반대인 거죠. 제가 아무리 제가 나이가 들고 꼰대여도 그건 둘째 문제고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로 온라인에 소통하는 거, 카톡 이런 소통할 때, 아니 모르는 사람인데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발 부탁인데 서로 예의 갖추고 좀 정상적으로 좀 상식적인 선에서 서로 질문과 답변 그리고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요거 내일 택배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일링은 안 하겠습니다. 요거는 얼룩이 많이 지는 칼라예요. 그리고 요 가죽도 좀 빤빤하기 때문에 얼룩이 많이 가요. 또 밝고, 그래서 요거는 오일링 대신에 제가 문지르기, 그 다음에 솔질 이런 것만 해서 간단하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일부러 안 해드리는 거 아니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내일 택배로 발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